안녕하세요. 지금 제가 차 안에서 촬영을 하는데, 이 저기 뭐야, 자동차에 있는 배터리 있잖아요. 배터리라고 하는 거, 그거로 저는 전기를 안 쓰고, 배터리 쓰는 건 이, 이거잖아요. 이 전기. 이거 말고, 이거 말고 저는 이제 파워뱅크, 예, 그래서 전기를 저는 이제 파워뱅크에다가 연결해서 써요. 보시다시피 이렇게 이제 촬영하는데 이제 조명이 조금 어두운 것 같아 가지고 제가 요번에 또 하나를 샀어요. 요쪽에다가, 요쪽에다가 요거를 좀 조명 요걸 밝기를 하면은 좀 더 밝을까 해서, 예, 그래서 오늘은 제가 이거 새로 산 거, 이거를 저 언박싱, 그 다음에 이걸 설치하는 거를 이제 과연 얼마나 효과가 있나 제가 그거를 촬영하는 거거든요. 네, 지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그리고 언박싱 해서 설치를 해서 사용해 보겠습니다. 어느 정도 더 이 차 안이 지금 밝아지나 뜯어보겠습니다. 네, 엘이디. 이거 뭐 간단해요. 이거를 이제 선하고 선에 연결해서 예, 파워뱅크에 이제 연결하면 되거든요. 음. 일단은 요거를 잘라야 되는데, 일단 한번 그냥 연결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예, 요거 하, 인터넷에 한 만 삼천 원 주고 산 건데, 그럼 이렇게 밝아지는 거예요. <laughs> 이제 그러면은 <laughs> 얼마나 더 밝아지나 한번 볼게요. 네, 이, 이렇게 되는 거예요. 이게 어, 어때요? 엄청 밝아졌나요? 예, 그 여기다 이제는 요거를 이제, 예, 요거 이제 이렇게 이제 묶으면 되거든요. 예, 아, 확실히 확실히, 예, 예, 확실히 밝죠. 만약에 더 밝기를 원하면 하나 더 사고 요쪽에다 또 설치하면 되는데, 제가 볼 때는 뭐 하나, 둘, 또 저쪽에 앞에 있고 뭐 이 정도면 충분하지 않을까 싶어요. 이, 이렇게, 예, 밝을 것 같아요. 아, 이거 괜찮네요. 왜냐면 이거 저기 인터넷에서 이제 이렇게 보면은 과연 이거 사서 이, 제가 이게 여기 뭐야 만족할 수 있을까, 얼마나 밝을까, 이건 잘 모르잖아요. 이게 거기 나와, 나와 있기는 저기 뭐야 리뷰에 나와 있기는 해도, 근데 막상 어, 어, 엊그제 사가지고 오늘 받아가지고 이렇게 보니까 어, 생각해도 이거 밝네요. 어, 제 차에는 뭐 충분할 것 같아요. 예, 예, 영상 찍는데 뭐 큰 어려움은 없는 것 같죠. 네, 어때요? <laughs> 네, 네. 조명, 예, 엘이디 이상입니다. 구독, 좋아요 부탁합니다. 건강하시고 안녕히 계세요.